자, 이별의 정안에서 오늘 송인하고 황진이 시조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송인은 오늘, 오늘 이 촬영은 고기 드시러 가신 안정호님께 바치는 영상입니다. 정호야, 힘내. <laughs> 자, 보시면 자, 송인입니다. 송인. 여러분은 프린트 십일 페이지에 있고요. 엄청 유명합니다, 이 시. 그러니까 한시거든요. 한시는 영재야 뭐로 쓰여줄게? 일 번 영어, 이 번 한자. 정답은 뭔데 V 하고 있나? 자, 이 번이죠. 한자로 쓰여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이는 한시들은 패턴이 있어요. 근데 뭐 깊게 할 거, 다은아, 우리 다은이 사시 아니잖아. 여기 봐야지. 자, 선생님 딱 보고 있어야지, 우리 다은이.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먼저 옆으로 글자 수와 세로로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옆으로 글자는 항상 홀수입니다. 보통 다섯 개가 오면 오언이라고 하고 일곱 개가 오면 칠언이라고 해요. 옆으로 글자 수는 홀수, 줄수는 짝수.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줄짜리가 있어. 그럼 네 줄은 절구, 네 줄은 절구라고 하고, 야 뭐 크게 뭐 몰라도 됩니다. 근데 일단은 엄청 공부하고 싶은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여덟 줄짜리는 율시 뭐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근데 얘는 무조건 구성을 얘기할 때 사 단 구성을 써. 그럼 네 줄짜리는 이렇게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있을까 이가. 이게 기승전결이야. 이해했나? 그러면 여덟 줄짜리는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이 기승전결이 되겠지. 이해했으면 여기까지? 자, 그럼 송인을 보시면 한자는, 한자가 왼쪽에 있죠? 그럼 얘는 문에 누구 있나? 귀신 있나? 아니, 없지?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송인을 보시면 글자 수가 가로로 몇 글자? 일곱 글자지. 그리고 세로로 몇 줄이야?
네.
네 줄. 그래서 얘를 칠언절구라고 합니다. 그 밑에 보시면 갈래 칠언절구란 말이 있죠. 이게 그 뜻이에요. 됐습니까? 오케이. 엄청 유명한 한시라서 자, 한번 이 송인 뜻이 뭐냐면 한자로 보낼 송자야. 보내다야. 이는 사람 인자 써요. 그래서 보내다, 아, 보내다 아니고 보내다 사람 이래 돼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임을 보내며 뭐 이렇게 합니다. 점점점점. 무슨 있어 보이지 않나? 임을 보내며.
딱 봐도 제목 자체에서 이별의 정한 느낌이 풀풀 나지 않습니까? 이별의 정한 느낌이. 자, 그러면 이별의 정한의 송인 할게요. 읽어볼까? 비 개인 긴뚝에 풀빛이 진한데, 어, 풀빛이 파르파르파르. 남포에 임을 보내니 노랫가락이 구슬퍼라. 대동강물은 언제 어느 때나 마를 것인가. 해마다 이별의 눈물만 푸른 물결 더하거니. 자, 여기도 지금 물이 많지. 맞지? 우리 맨 처음 배웠던 공무도화가도 물이 많았잖아. 맞지? 이별의 정원에서. 자, 그 다음에 일단 딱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서경별곡이잖아요. 그럼 서경별곡도 아까 어디에서 이별하대? 대동강에서 이별했지. 자, 간다. 비개인 긴뚝에, 자, 풀빛이 진한데, 풀빛 동글빼이 쳐봐. 봄이 와서 봄비가 촉촉, 상상해. 봄비가 촉촉하게 내렸어. 그래서 풀이 싱그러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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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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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야 지금. 얘나. 그러면 자연은 풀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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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지금?
플러스.
플러스야 무조건. 얘나. 어? 풀빛이 싱그러운데 진한데 남포에서, 남포는 여러분 포가 뭐냐면 포구야. 그래서 우리 동네 해운대도 봐봐. 청사포, 미포 있지? 그 포가 포구야. 뭐 하는 데인데? 배가 드나드는 데야. 이해했나? 그러면 포구는 바닷가에만 있는 게 아니라 강에도 있을 거 아니가. 남포는 포구 이름이야. 어디에 있는? 대동강에 있는. 이해했습니까? 남포에서 임 보내니, 임 보내니 세모쳐. 노랫가락이 슬프구나 돼 있어. 슬프구나. 노랫가락 슬프구나. 구슬퍼라. 자, 여기도 세모쳐. 자, 자연은 싱글싱글싱글. 푸르푸르푸르. 그런데 화자는 임하고 지금 뭐하고 있어? 빠이빠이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노래가 새드하대. 이건 누군데? 인간이야. 이해했나? 자, 그럼 봐봐. 자연은 플러스인데 인간은 지금 이별해서 슬프잖아. 자연하고 인간이 대조되고 있어요. 근데 이때 주의할 게 있어. 자연의 영원성과 인간의 가변성이 대조된다. 오엑스. X야 무조건.
니 왜 고개 끄덕이는데? 지금 X 답인데 영재야.
저요?
어, 영재가 되고 싶은 영재야 이해했니? 응, 오케이. 자, 자. 자연은 싱그럽고 인간은 sad에서 대조야 지금. 자연은 플러스 인간은 마이너스라서. 영원하고 불변하고 이런, 아, 영원하고 가변하고 이거 아니다. 자, 그 다음 하나 더. 자연은 풀빛이니까 눈으로 봐야 되잖아. 그럼 얘는 무슨 감각? 얘는 시각적 심상이야. 근데 인간은 노래 소리라고 돼 있잖아. 노래 가락이잖아. 그럼 얘는 뭐야? 청각. 그래서 기하고 승은 자연과 인간의 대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케이? 음흠. 자, 왜?
아니 아니요.
왜 두, 둘이 뭐, 왜 그러는데? 둘이 뭐 있나?
아니 아니요.
없지? 어. 영재가 여자친구를 획득하셨습니다. 자, 축하의 박수. 근데 곧 깨질 것 같답니다. 잘 안 되고 있답니다. 자, 자 미리 축하해 영재야. 자, 남포에서 그댈 보내 노래가락 구슬퍼라. 대동강은 얘들아, 대동강 네모 칠 거예요. 자, 어디서 이별하고 있어요? 대동강에서 이별하고 있어요. 맞나? 그런 이별의 공간이야. 그런데 대동강에서 이별한 애가 얼마 전에 또 있었잖아. 누구? 누구대?
음.
서경별곡이죠. 얘나 적어라. 이퀄 서경별. 문학 공부할 때 딱 하나, 하나만 하면 안 돼. 제발 넓게 넓게 연결 연결 네트워크 형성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 아, 대동강에서 이별한 거 서경별곡에서도 이별했었다. 대동강 물은 언제 마를 것인가 라고 돼 있지. 언제 마를 것 대답 안 해도 된디. 이거 대답하라고 있는 거 아니야. 언제 마를 것인가? 아, 언제 마를 것이 언제 마를 것 마를 것 어. 안 물어도 안 대답 안 해도 됩니다. 왜? 무슨 법이니까? 설의법이거든요. 마를 일이 없겠지 이런 뜻이야. 대동강 물은 마를 일이 없겠지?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해마다 이별의 눈물만 이별의 눈물이 눈물이 더해서 대동강 물은 마르지 않는다야. 다시 사람들이 거기서 너무 많이 헤어지고 슬퍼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우니까 이것 때문에 대동강 물은 마르지 않는다거든 지금. 이해했나? 아무리 그래도 눈물을 강물만큼 흘릴 수는 없잖아. 그럼 오버하잖아. 무슨 법? 과장. 그 다음 봐. 대동강 물은 언제 마를 것이야? 이게 서술어야. 이해했나? 이별의 눈물을 더해서 뒤에 게 이유지. 원래는 얘가 어디로 와야 돼? 위로 올라와야 돼. 근데 두 개가 뭐 했어? 바뀌었지. 도치입니다. 자, 먼저 표현법은 설의법, 과장법, 도치법 이 세 개야. 여기서. 자, 이제 중요한 거 하나 더.
여러분, 여기에서 기승전결에서 주제를 나타내는 시어는 어느 것 같아요? 십구, 시어가 아니라 십구는 어딘 것 같아요?
결.
결의 어디? 결의 뭐? 지훈아, 싱크. 어, 결의 뭐? 결까지 맞다. 뭐?
이별의 눈물.
그렇죠. 이별의 눈물. 핵심 시 주제어입니다. 광패 봐주세요. 자, 그다음 광패 색깔 한번 바꿔보시면 처음에 첫 번째 줄 기에 뭐 있냐면 비 있습니다. 비. 바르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전에 대동강물 있어요. 얘나 자, 이 두 아이가 물의 이미지가 어디로 연결돼? 이별의 눈물로 이어지고 있어요. 다시 비에서 시작된 물의 이미지가 대동강물을 거쳐서 이별의 눈물에 이르면 이별의 정안을 가장 극대화하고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해했나? 어? 여기에서 가장 맥시멈, 이별의 sad함이 너무 이제 고조된다는 거야. 여기 맥시멈이야. 자, 다시 퀴즈. 공무도화가에서 물이 일, 물 이, 물 삼가 있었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의 물은 공무도화가 물의 몇 번일까요?
이거.
네, 이 번입니다. 이별 아닐까? 왜 이러지 지훈이 정답 말하고? 놀랬네 지금. 됐습니까? 여러분이 배우는 한시 중에 얘가 제일 중요해. 그래서 봐봐. 어, 밑에 제재 보시면 한시 칠언절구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송별시 돼 있지. 송별이 뭔데? 보내는 거야. 맞죠? 이별하는 시. 주제는 당연히 이별의 정안이고요. 의바, 별리지. 별리란 말 때 모르겠네. 두 개 순서 바꿔봐. 뭐라 돼?
리별.
이 리별이라 안 하겠지. 두음 법칙 좀 써주십시오. 다음씨. 리별 아닙니다. 뭡니까? 이별이겠지. 맞나? 이별을 주제로 한 한시의 걸작. 걸작이 뭔 말인지 아나 영재야? 어짱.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다음 특지의, 아, 특징의 도치와 과장. 도치와 과장. 오케이. 자, 그 다음 해제 보세요. 우리나라 한시 중에서 송별시의 최고작으로 임을 보낸 정안의 당이 칠언절구다. 이 시는 한시의 전통적인 형식에 따라 서경과 서정의, 자, 출발해봐. 서경과 서정의 세계를 함께 자, 다시 기승전결 요거 봅니다. 그럼 이제 네, 네, 네 줄이다 아이가. 여러분 자, 새겨봐. 서경은 경치야, 서정은 정서야. 이해했나? 그러면 여기 기, 승, 전, 결 네 줄이 있을 겁니다. 그쵸? 그러면 어떤 데는 자연이고 어떤 데는 인간인지 한번 나눠보세요, 여러분이. 자, 자연이 나오는 부분이, 자연 부분이 서경이에요. 이해했나? 어? 그 다음에 뭐 부분이? 인간 부분이 서정이겠지. 정서 나오는 게. 인간 부분이 서정이겠지. 그래서 경치가 먼저 나오고 정서가 뒤에 나오는 걸 선경부정이라고 했잖아. 황조가가 선경부정이었지. 이해했나? 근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나와 있어요? 첫 번째는 풀빛이니까 뭐야?
서경.
서경이야. 첫 번째가 서경이야. 자연이란 뜻이지. 자, 그 다음 승은 노래가락 구슬프고 헤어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뭐야? 정이지. 얘나. 그 다음은 대동강물이잖아. 대동강물은 역시 경치죠. 얘나. 마지막에 이별의 눈물 나오니까 정서죠. 이해했나요? 그래서 간다. 송인 밑에 송인 전체의 구조 보세요. 이게 서경이 기하고 전, 서정이 승하고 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이나요? 자, 그 다음 하나 먼저 더 하고 문제 풀어야 할 거야. 어, 얘도 엄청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뭘 배웠냐면 동짓달 기나긴 밤을 배운 적 있죠? 맞죠? 동짓달 기나긴 밤이 누구 거였지?
황진이.
황진이지. 자, 똑같이 진이진이 황진이. 최고의 미녀였죠? 근데 안 봐서 모르겠네. 진짜 예뻤는지. 어, <laughs> 어, 지금 뭐 사람들이 예쁘다 하는데 뭐 좀 예뻤겠죠? 음, 예뻤겠죠? 자, 자, 시조를 볼게요. 이거 시조 잠시 제가 좀 요 시조는 좀 적을게요. 어져 내일이야. 어, 다 쓰려고 하니까 짜증나지만 이게 부흥이 이 시조 이겁니다. 맞죠?
엄청 어 자꾸 누가 뽀시락 댄다. 딸내가 어, 어, 듣기 싫어. 어, 어 근데 그 자기 자기 아는 척하고 연기 띠 금방 걔가 먼 산 보고. 어, 어. 자, 어저! 정우가 강, 야, 강의로 들어도 목소리 크나?
네.
음, 그래. 이거 들은 어떤 어떤 분이 마이크 끼고 하는 줄 알았다더라. 어, 그 마이크 끼고 한다 다른 사람들은. 음. 자기가 네, 그렇구나. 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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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아니잖아. 생목 아닙니까? 저희가 아무런 장비도 없고 아이폰 십이 프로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는. 자, 어저라고 했어. 이거는 어, 아이고 얘나. 아, 자, 이 무슨 사? 감탄사. 근데 어, 어떻게 했는데? 감탄사죠, 감탄사. 자, 근데 이 감탄사 이거 아니야. 오, no. 어. 아, 이해했습니까? 이해했습니까? 자, 감탄사는 감탄사인데 시작부터 힘, 아, 후회. 후회의 마음을 딱 집약하고 있어. 아이고, 내 일이야. 아유, 내가 그렇지 뭐. 내가 한 일이야. 다시, 내 일이야. 내가 그렇지. 내가 한 일이야. 그릴 줄. 이때 그릴은 드로잉이 아니에요. 미스입니다. 얘나. 자, 그래서 드로잉 아시죠?
저요?
어. 아, 근데 그냥 아니 물어보는 거다. 아, 니, 니 지금 몰랐나 지연아?
아니, 머리, 머리카락.
아, 아 머리카락 때문에 오해하잖아 누나가. 자, 그리워할 줄 몰랐더니. 어? 어? 그렇게 좋아? 고백해. 자, 받아줄게. 헉, 내 최애 연보라색 분필이 부러졌구나. 그리워할 줄. 내가 내가 이렇게 그리워할 줄 내 몰랐을까? 이 말이야. 이해했나? 어? 이렇게 그리워할 줄 몰랐나? 있으라고 했으면, 있으라 했으면, 그냥 내 옆에 있으라고 했으면 가랴마는, 갔을까마는, 간 건 누가 갔는데? 이미 갔겠지. 그러면 있으라 했으면 이미 가랴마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 얘들아, 여기에 형광펜 떡칠해도 돼요.
제 구태여 보내고 그리는 정을 나도 몰라요. 자, 여기에서 핵심은 저 제 구태여입니다. 봐봐. 이 아이가 굉장히 독특한 아이예요. 왜냐하면 이렇게도 걸리고 그 다음 이렇게도 걸릴 거거든. 이해했나? 이게 이 번이야. 자, 일 번 뜻과 이 번 뜻이 오묘하게 만나요. 자, 이거를 둘 어, 이상으로 해석되는 걸 우리가 뭐랍니까? 중의적 표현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일 번으로 먼저 해석할게요. 일로 봐. 일 번으로 빨간색 일 번입니다. 먼저 설명 들어. 일 번은 앞부분에 걸리지. 제 구태의 뜻은 뭐냐면 굳이입니다. 이해했나? 어? 굳이입니다. 굳이. 그런데 이 아이를 일 번으로 해석하면 굳이 가셨겠냐? 누가?
이미.
이미. 다시. 이미 굳이. 아, 흰 걸로 적어야지. 왠지 그러고 싶네. 빨간 거는 뒤에로만 적어야지. 이미 굳이 가셨겠냐? 마네. 자, 그럼 봐봐. 그러면 굳이가 앞에 와야 되는데 뒤로 가 있는 거야. 지금 요게 바뀌어 있잖아, 지금 본문에는.
네.
얘나. 이러면 앞뒤 바뀌니까 무슨 법?
도치.
네. 도, 어, 도치를 비슷한데 도치. 자, 무슨 법? 도치법. 됐나? 그런데, 그런데 야를 뒤로 한번 걸어볼게요. 자, 보낸 건 누가 보냈어?
내가.
내가. 가! 가란 말이야! 이런 거야. 너 따위 꼴도 보기 싫어. 우리 이제 그만 헤어져. 그래서 진짜 간 겁니다. 이런 개이씨. 여자가 헤어지자는 말은 영재야, 일 번 똑바로 해라. 이 번 연락하지 마라. 정답은?
당연히 일 번이지.
이 번! 고, 어, 곧 헤어지겠네요, 저분은. 지훈아, 여자친구 안에서 이럴 거면 우리 이제 그만 만나. 헤어져! 라고 했어. 그러면 일 번 똑바로 살아라. 이 번 그만 만나자. 정답은 일 번이야, 무조건.
일본에.
이해했나? 어? 무조건 일 번이야. 제가 너무 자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자, 그래서 어, 저도 한마디 들었습니다. 이제 그만 좀 그런 말 좀 안 하면 안 되겠냐고. 불안해서 못 살겠다고. 계속 불안과 긴장, 텐션 유지 중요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아슬아슬하게. 이럴 거면 그만해. <laughs> 뭐 이런 거. 이럴 거면 전화하지 마. 전화 몇 번 씹어주시고. 자, 어, 수신 거절. 그러니까 그것도 상대방이 내가 안 받는다는 걸 알, 알아야 돼요. 띠리 하면 어떻게 해야 돼? 거절을 눌러야 됩니다. 안 받는 게 아니라 거절을 눌러야 됩니다. 못 받은 게 아니라 일부러 이걸 피하고 있다. 어, 그다음 카톡이 막 오잖아요. 어? 그럼 일이 무조건 없어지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애간장이 아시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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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진짜 칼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굳이 보낸 건 누가? 내가. 그러니까 요 앞에는 내가가 생략된 거지. 내가 임을 얘나 어? 굳이 보내고야. 자, 이거는 봐봐봐. 중장 끝에 있는 말이 종장까지 걸쳐지지요. 맞나? 이걸 뭐라 하냐면 행간걸침이라고 합니다. 의미가 <coughs> 어, 벌 받았나봐. 의미가 이렇게 이어진 걸 뭐라 한다고? 행간걸침이라고 한다고. 이해나? 이해나? 아하. 그래서 제 구태여는 앞으로 해석하면 앞에 걸리면 임이 주체가 되고 도치법이 됩니다. 그런데 제 구태여를 종장에 연결하면 내가 임을 굳이 보내고랑 연결되고 행간걸침이 나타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 보내고 그리워하는 점, 여기 하나만 더 할게. 얘 지금 너무 지금 뭐하고 있어? 그러지 말걸. 어, 아 진짜 그러지 말걸. 내가 왜 그랬지? 아, 왜 그랬지? 내가 왜 그랬지? 그래서 어저야. 이해나? 이렇게 후회가 가득한 한을 뭐라고 하냐면, 궁금하지, 다, 시연아? 궁금해서 미치겠지? 그럼 선생님 가르쳐줄게. 회한. 이렇게 후회하는 한을 회한이라고 해요. 됐나요? 됐나요? 이렇게 후회하는 걸 회한. 그리고 어, 혹시 그러니까 고이면 제가 이 회한에 해당하는 작품들을 바로 얘기해 줄 건데 고일이니까 여기까지만 해드릴게요. 됐습니까? 자, 옆에 밑에 보시면 얘는 시조입니다. 자, 임에 대한 그리움, 그 다음에 후회도 엄청 많습니다. 성격의 애상은 뭐야?
애상이 뭔데? 은민아, 애상이 뭐야?
슬픈 거.
네, sad sad sad. 이해했습니까? 자, 그 다음에 서윤아, 특징에 보니까 영탄법을 사용해서 정서를 집약시켰다고 했어요. 어딜까요? 영탄법이 뭐게? 영탄법이 안 와. 서윤 모르나? 음, 현대국어로 말하면 감탄문의 형식. 어딜까? 어디에 영탄법일까? 그렇지. 어져 여기입니다. 그럼 여러분 본문에 하나 더 적으셔야죠. 어, 그 다음 말. 사랑과 자존심 사이에서 느끼는 미묘한 감정. <gasps> 어, 여러분 사랑엔 자존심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미쳤구나. 자존심만 있죠. <laughs> 어, 사랑해. 어떻게 해갖고 그렇지. 그러니까 어 진짜 어이구 저 쿨한 척 하잖아. 그 여사친들의 연락을 아무렇지도 않다고 괜찮아 이러놓고 나중에 이번 달에 몇 번째지 막 이러면서 막 세고 있는 거지. 자존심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나도 인간적인 감정이에요 사실은. 맞죠? 여자들이 갖는, 아 뭐 여자도 남자도 그렇겠지만 결국 엄청 자기의 솔직한 사랑에 대한 감정을 쪽팔려서 자존심 상해서 가지 말라 소리 안 한 거야 이 여자가. 그리고 나서 뭐 한 거야? 후회하는 거야. 그러니까 남자들이 눈치껏 알아줘야 됩니다. 알겠지? 이럴 거면 그만 만나는 무슨 뜻이라고 영재야?
그, 그
똑바로 살, 똑바로 살아, 똑바로 살아.
똑바로.
앞으로 나한테 잘해. 이렇게 살면 혼나, 혼꾸정 날 거야. 이럴 거야. 알았지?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도치법과 행간 걸친 광펜 바를게요. 됐나요? 그래서 그 밑에 시어의 의미의 제구태 역할 보이십니까? 오케이, 거기 한 번 더 읽어보세요.